한국의 어느 한 고등학교, 그리고 여기 대학에 붙어 기분이 좋은 학생 성수호. 그런 수호에게 말을 걸며 다가오는 학생이 있는데 바로 수호를 끈질기게 괴롭히는 김성철이었죠. 아니, 김성철이 아니라 이은철인가요? 아무튼 매번 수호에게 시비를 거는 은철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먼저 수호를 건드리고 마는데요. 늘 그랬듯이 어림도 없이 두드려 맞는 은철이죠. 그런데 오늘 뭔가 은철의 몸 상태가 이상한데요? 두드려 맞고 쓰러지는 게 아니라 버티고 서 있는 은철. 그리고는 주먹을 날리는데 주먹에 서린 이상한 기운. 그대로 사물함을 박살을 내놓는 은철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힘을 각성해버린 것이었죠. 이 년 뒤 대학생이 된 성수호. 갑자기 몰려든 외부 사람들로 학교가 시끌시끌한데요. 이유는 바로 삼 년 전 갑자기 생겨버린 저 게이트. 전 세계적으로 생긴 저 게이트 때문에 많은 것이 바뀌었는데요. 게이트는 던전과 이어진 통로로 그 안에서 마수들이 튀어나왔고 그 마수들의 대적이라도 하듯 사람들 사이에서 마력을 사용하는 각성자가 생겨났죠. 그런 각성자들을 소위 헌터라는 직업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학교에 생긴 게이트에서 헌터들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던전 토벌을 위해 들어갔었던 헌터들인 것 같습니다. 그들은 던전에서 새로운 종의 마수들을 보았다고 하는데요. 별거 아니라는 토벌대장의 상처에서 무언가 반응이 생기고 갑자기 토벌대장의 상태가 이상해 보이는데요. 대화를 하던 인부를 갑자기 물어버리는 토벌대장. 끔찍한 광경을 본 사람들은 전부 대피하기 바빠 보입니다. 게이트에서 나온 마수들은 사람들을 물어대며 빠르게 전염시키고 있었죠. 그리고 마수들은 수호의 학교 학생들도 공격을 하기 시작하는데 도망치지 못하고 마수를 앞에 둔 여학생. 그런 학생을 본 수호는 차마 도망치지 못하고 마수를 상대하기로 합니다. 마수를 내리친 순간 갑자기 시간이 멈춘 듯한 상태가 되었는데요. 그리고는 갑자기 수호의 앞에 뜬 이상한 창, 마치 게임에서나 볼 법한 알림창이 뜬 것인데요. 이대로라면 마수들에게 당할 게 뻔한 수호는 플레이어가 되기로 합니다. 그렇게 플레이어가 된 수호, 보상으로 여러가지 패시브 스킬을 얻습니다. 그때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하는 마수, 사방에서 수호를 덮쳐가기 시작하는데요. 플레이어가 된 수호는 마수들을 상대하기에 모자람 없이 강해져 있었죠. 순식간에 자신을 덮친 마수를 정리한 수호. 퀘스트 창에서는 보상을 확인하라는 창이 뜨네요. 그때 안일하게 상대하던 마수가 갑작스럽게 수호를 공격하고 수호는 간파게 손톱으로 인한 자상을 입게 되는데요. 상처를 입으면 마수화를 하는 특성이 있었기에 깜짝 놀라는데 플레이어가 되면서 얻은 패시브 스킬로 인해 마수화가 되지 않는 수호. 하지만 지금 마주한 D급 마수를 상대하기엔 힘이 벅차 보이는데요. 마수에게 당하려고 하는 이 찰나의 순간 퀘스트 보상으로 능력치 포인트를 받게 된 수호. 순간적으로 성장한 수호는 마수를 떨쳐냅니다. 그러나 아직도 마수를 처리하기에는 부족한 능력치. 결국 받았던 모든 능력치를 근력에 투자하는 수호. 그제서야 D급 마수를 시원하게 두들겨 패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마지막 일격으로 D급 마수를 처치하는데 D급 마수를 처치하자 레벨이 올랐다는 창이 뜨네요. 그때 누군가가 학교로 빠르게 접근하는데요. 높게 뛰어올라 창밖을 내다보는 수호를 공격하려고 하는 모습. 그때 시내에는 경보가 발령되고 있었고 마수들을 상대할 수 없는 일반 군인들은 B급 헌터를 기다리고 있었죠. B급 헌터를 기다리는 이유는 바로 C급 헌터가 감염되었기 때문. 바로 직전 수호를 공격한 자가 바로 감염된 C급 헌터였죠. 수호는 레벨업한 자신의 스탯을 믿고 싸워보려고 하지만 D급 마수와는 수준이 다른 C급 마수의 스피드. 마치 생전의 파워를 가져온 듯 차원이 달랐죠. 일단 도망부터 가는 수호의 모습. 각성자의 급 차이를 실감하며 다른 헌터가 올 때까지 버텨보려고 합니다. 수호를 쫓아가다가 다른 사람에게 시선이 쏠린 마수. 바로 옥상에 있던 피난가 있는 사람이었죠. 헌터가 올 때까지 옥상에서 마수들을 피하려고 했지만 이미 그들을 발견해버리고 돌진하는 C급 마수. 그 모습을 본 수호, 헌터를 기다리기보다 먼저 막아섭니다. 마수는 수호를 보자 바로 덤벼들기 시작하고 수호 역시 이번에는 도망가지 않고 맞서는 모습. 하지만 C급 마수를 상대하기엔 아직 벅차 보이는 수호. 결국 치명적인 공격을 허용하고 마는데요. 남은 에이치피는 단 일인 절망적인 상황. 그리고 마지막 일격을 위해 수호에게 달려오는 마수. 그때 어디선가 차원의 틈을 비집고 날아오는 무언가. 검은색의 형상을 지닌 생물은 기성을 지르며 날아오고 순식간에 마수의 두 손을 두동강 내는데요. 그렇게 쓰러진 수호의 앞을 지키는 생물, 바로 성진우의 그림자 군단장이었던 베르였습니다. 그렇게 튀어나온 마수들을 정리하는 베르. 순식간에 학교 근처의 마수들을 쓸어버립니다. 그리고는 수호의 앞에 무릎을 꿇는데요. 쓰러진 수호는 어린 시절의 기억을 꿈으로 꾸고 그때 자신과 함께 있었던 생물이라는 것을 기억해내죠. 한편 쓰러진 수호는 병상에서 눈을 뜨는데 수호를 끔찍히 아끼는 고모부는 귀가 따갑도록 잔소리를 하네요. 이번 던전 브레이크에 협회의 대처가 매우 늦었는데 뒤늦게 도착한 헌터는 무언가가 마수들을 처리한 광경을 목격했죠. 쓰러졌던 수호는 자신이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궁금해하고 그때 자신이 마수들을 정리했다며 스물스물 나오는 베르. 그런 베르의 모습을 보면서 기억이 되살아나는데 어린 시절 자신을 돌봐준 베르가 기억이 나는 수호. 이렇게 조그마한 모습은 아니었지만 말이죠. 수호의 몸 상태가 나아진 것도 베르의 힐 스킬 덕이었습니다. 사실 수호는 베르와 싸웠던 적도 있었는데요. 베르는 성진우가 수호의 기억을 봉인시켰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진우는 이타림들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현실에서 나타나는 게이트들도 이타림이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수호는 어머니인 혜인 역시 진우와 함께 있냐고 물어보는데 혜인의 행방은 베르도 모르는 사실인가 보네요. 아무튼 베르는 수호가 강해져야 한다며 무언가를 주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림자 열쇠였죠. 그림자 열쇠를 사용해 그림자 던전으로의 입구를 연 수호. 그렇게 베르와 함께 그림자 던전으로 향하게 됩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은 성진우의 계획이었는데요. 이타림의 침공을 걱정한 진우는 베르를 시켜 수호의 봉인을 풀었던 것이죠.
그렇게 베르는 차원을 넘어 수호에게 온 것이었습니다. 한편 그림자 던전으로 들어온 수호와 베르. 그림자 던전이 이상하도록 친숙하게 느껴지는 수호입니다. 그때 수호 앞에 다시 나타나는 퀘스트 창. 그림자 던전에서 네 시간 동안 살아남으라는 퀘스트였네요. 퀘스트 창을 받은 수호 근처로 모여드는 무언가. 그것들은 수호를 공격하기 시작하는데요. 예전과는 다르게 가뿐하게 공격을 받아쳐내는 수호. 머리 위에 떠있는 이름을 보아하니 고블린 정찰병으로 보이네요. 하지만 각성한 수호의 상대는 되지 않는데 고블린의 도끼를 빼서 순식간에 두동강 내버립니다. 자신보다 강한 상대라면 이름에 색깔이 있다는 것을 눈치채는 수호. 그때 지켜보던 고블린 정찰병이 뿔피리를 부는데 피리리 소리를 듣고는 고블린 백부장이 출격합니다. 그렇게 수호의 근처는 고블린 떼로 가득 차버렸는데요. 알 수 없는 힘을 사용해 선공을 하는 수호. 사실 각성을 하면서 얻은 지배자의 권능 스킬을 사용한 것. 자신에게 날아온 고블린 궁수의 화살을 잡은 수호는 권능을 사용해 그 화살을 되돌려주기까지 하는데요. 사실 봉인장악 이전 어린 시절 수호는 권능을 자유자재로 사용했었죠. 그렇게 봉인이 풀린 수호는 점점 자신의 재능을 깨닫고 있었고 수호의 먹잇감이 되어버린 고블린 백부장. 고블린 여러 마리를 꿰뚫어버리면서 처리해버립니다. 순식간에 백부장을 처리한 수호는 멈추지 않고 네 시간 동안 살아남는 것이 아닌 고블린들을 전부 처리하려고 하는 모습. 그렇게 피 튀기는 혈투를 계속하는 수호입니다. 결국 퀘스트 조건이었던 네 시간을 전부 채우는데 성공하고 맙니다. 그리고 완료 즉시 퀘스트 보상을 확인하는데 그림자 추출이라는 스킬을 배우는 수호. 맞다 보니 맷집이라는 스킬도 얻게 되었죠. 그렇게 룬석을 부수면서 그림자 추출을 배우는데요. 자신이 죽인 고블린의 그림자를 추출해보려고 하는데 스킬 명령어를 따로 지정해야 한다고 합니다. 성진우 빠돌이인 베르는 진우의 일어나라는 명령어를 기대하고 피는 목 속인다고 진우처럼 일어나라고 명령어를 지정하는데요. 그대로 고블린 시체에 대고 스킬을 사용합니다. 그렇게 태어난 수호의 첫 그림자 병사. 그런데 뭔가 생긴 게 귀엽기만 한데요. 자신이 생각한 것과는 조금 다르게 나온 병사들. 수호의 마력이 아직 약한 게 문제였나 봅니다. 아무튼 성공적으로 첫 스킬을 배운 수호였습니다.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오랜만에 끼니를 때우는데 베르는 수호에게 앞으로 해야 할 것을 말해줍니다. 첫 번째는 수호가 레벨업을 해서 강해지는 것. 두 번째는 실종된 해인을 찾는 것이었죠. 그리고 세 번째는 더욱 강해져서 그림자 병사들의 힘을 되찾는 것이라네요. 일단 강해지기 위해 던전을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헌터 자격이 필요하다는데 수호는 자신의 등급을 기대하면서 협회로 갑니다. 어림도 없지. 이 등급을 받아버린 수호. 그런 수호를 억지로 위로해주는 베르. 아직 지구를 지키기엔 갈 길이 멀어 보이네요. 이급 헌터는 단독으로 던전에 들어갈 수가 없는데요. 그런 이급 헌터도 던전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었죠. 공격대뿐 아니라 채굴팀, 수거팀이 있는 던전 탐사대. 바로 채굴팀으로 던전에 들어가게 된 수호입니다.
과 조교였던 도균의 덕에 쉽게 들어올 수 있었네요. 학교 사태에서 달리기 스킬로 도망갔던 건 안 비밀입니다. 아무튼 채굴팀의 안쪽 던전에서 공격대가 마수들을 잡고 있는데 야무지게 던전을 클리어하고 있는 공격대. 한쪽에서 샛길로 통하는 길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 길을 따라가자 나오는 널찍한 장소. 마치 무언가의 신전 같아 보이는 특이한 장소인데요. 한가운데에는 꽤나 좋아 보이는 검이 박혀 있었습니다. 공격대 인원들은 검에 관심을 보이고 자신의 힘에 자신이 있던 C급 헌터가 검에 손을 대는데 순간 이상한 힘에 헌터는 먹혀버리고 맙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 헌터의 모습. 하지만 순식간에 무언가에 잠식당해 동료들을 베어버립니다. 그리고는 송곳니 군주의 검이라는 이상한 말을 하는데 한편 채굴팀에서 열심히 일하는 수호의 병사들. 베르는 힘을 모으기 위해 마정석을 주워먹네요. 그때 베르가 느낀 군주의 기척, 그리고 순식간에 채굴팀이 있는 곳까지 전해지는 진동, 채굴팀이 있는 곳까지 마수들이 나타난 것인데요. 전투 능력이 거의 없는 채굴팀은 비상이 걸리고 채굴팀을 공격하려는 마수를 수호가 때려잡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D급 마수와 같은 주황색. 자신 혼자서도 충분하다 생각한 수호가 앞으로 뛰어나가는데 E급 각성자답지 않은 전투 능력을 보여주는데요. 도균과 수호의 병사들은 믿고 있었다는 듯 구경하네요. 죽인 짐승형 마수의 그림자를 바로 추출하는 수호. 그림자 군주의 힘은 이렇게 전투가 길어질수록 강해지는 구조였죠. 그렇게 모든 마수들을 처리한 수호. 그 순간 수호의 앞에 뜨는 퀘스트 창. 긴급 퀘스트라며 주변에 자신에게 살의를 보이는 존재가 있다는데요. 그렇게 동굴 안쪽을 쳐다보는 수호인데 그때 안쪽에서 수호에게 다가오는 한 남자. 바로 공격대의 대장이었던 C급 각성자였죠. 그에게 무슨 일이냐고 따져 묻는 도균인데 이미 검에 먹혀버린 그는 도균을 베어버립니다. 수호의 빠른 도움이 아니었다면 두 조각 날 뻔했네요. C급 각성자는 라칸의 송곳니라는 검에 빙의당한 것이었습니다. 베르에게 정체를 물어보고 꽤나 강한 상대라는 것을 알았는데 수호는 도망치기보다는 성장을 위해 싸우려고 합니다. 그렇게 그림자 병사들을 소환해 대적하는데 이미 베어진 병사들에게 마력을 주입해 소환하고 마력만 주입한다면 무한히 일어나는 그림자 병사를 잘 활용하는 수호. 하지만 힘의 차이로 인해 제대로 된 공격이 먹히지 않는데요. 상대는 수호가 사용하는 힘의 정체를 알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렇게 송곳니 군주의 원수라며 달려드는데 수호가 던지는 모든 공격을 받아치는 남자. 심지어 수호의 무기마저 박살내고 마는데요. 일단 빠른 몸놀림으로 공격을 피하는 수호. 그러자 남자는 패드립을 실시하는데 자신보다 강한 상대의 힘에 접근하기가 힘든 수호. 그때 수호는 그림자 병사들은 형태를 바꿀 수 있다는 걸 눈치채고 라이칸 병사들의 형태를 바꾸어 자신에게 붙이는데요. 자신에게 익숙한 건틀릿의 형상으로 만든 수호. 공격을 맞받아치면서 점점 접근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수호의 모습을 보면서 진우의 모습을 본 베르. 그렇게 재능을 만개한 수호는 남자에게 공격을 시작하고 권능을 이용한 마지막 일격에 성공하게 됩니다. 결국 남자를 처치하고 퀘스트 보상을 얻는 수호. 폭풍백이라는 공격 스킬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땅에 떨어져 있는 검을 보고는 고민도 없이 그냥 주워버리는데요. 패시브 스킬이 있는 수호는 빙의가 먹히지 않았죠. 그렇게 새로 얻은 검으로 스킬을 시험해보는 수호. 정신을 잃고 일어난 도균에게 대충 변명을 합니다. 아무튼 상황을 정리하고 밖으로 빠져나오는데요. 안에 있던 인부들까지 전부 구해낸 모습이네요. 그리고는 던전의 마무리를 위해 다시 던전으로 들어가고 이번에 새로 얻은 검과 대화를 하는데요. 그가 있었던 곳으로 가보자 공격대는 전멸한 모습. 사람에게도 그림자 추출이 가능한 것을 확인하는데 추출을 하지 않고 그냥 시체를 옮겨주는 수호. 죽어서도 싸움을 시키고 싶지 않다는 말을 합니다. 베르는 수호에게 군주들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고 여러 군주들이 있었지만 진우가 전부 죽였다고 말하죠. 이 검은 송곳니 군주의 부하였던 것입니다. 수호는 옛일은 잊고 함께 동맹을 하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편 던전에서 살아나온 도균. 기자들에게 던전에서 보았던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네요. 그렇게 유명인사가 된 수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유명해진 수호에게 접근하는 사람들. 현무길드에서 수호를 영입하려고 하는데 단번에 들어갈 마음이 없다며 거절하는 수호입니다. 강해지는데 걸림돌이 될까 모든 제안을 거절했던 것이죠. 한편 수호는 송곳니와 이야기를 이어가고 송곳니는 군주의 성역으로 데려다 달라고 합니다. 그렇게 송곳니와 함께 성역으로 출발하는 수호. 도착한 곳은 깊은 산속 한 제한구역. 하이에나 길드가 점유하고 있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딴 거 모르겠고 그냥 들어가려는 수호. 씨씨티비부터 부숴버리는 게 자기 아빠를 빼닮았네요. 안쪽으로 들어가자 수호를 반겨주는 게 있는데요. 바로 짐승형 마수들이 잔뜩 튀어나오는 모습입니다. 마수들을 주먹으로 때려잡는 수호. 새로 배운 폭풍배기를 활용해 전부 처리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그림자 병사들로 만들어버리네요. 앞으로 나아가던 수호는 이상한 시설을 마주하는데 그 안에는 늦은 시간임에도 사람들이 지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시설로 접근하는 한 대의 차량이 보이는데 차량에서는 사람들을 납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베르는 수호에게 만일을 위해 지켜보고 있자고 하지만 이미 수호는 뛰어내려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냥 생각 따윈 안하고 나쁜 놈들 공격해버리는 수호. 후회는 저질러버리고 나서 하는 타입이네요. 그림자로 대충 가면을 만들고 신분을 숨기는 수호입니다. 기다리고 있던 인원들이 공격을 하지만 수호를 대적하기에는 아직 한참 부족한 실력으로 보입니다. 그냥 두드려 맞고 전부 묶이는 신세가 되어버리네요. 그리고 납치당한 사람들을 전부 풀어주는데요. 사람들이 도망가는 모습을 보고 다시 수색을 시작합니다. 그때 수상해 보이는 창고를 발견하고 그 안쪽으로 들어가 보는 수호인데요. 거기에는 묶여있는 조그마한 짐승이 있었습니다. 송곳니는 그 짐승이 송곳니 군주의 후예라고 하네요. 군주는 호위 한 명을 붙여 피난시켰다고 하는데 아무튼 송곳니 후예를 살려주는 수호. 그때 수호의 뒤쪽에서 커다란 힘이 느껴지는데요. 그것은 바로 마수처럼 보이는 생명체. 송곳니는 그 마수와 아는 사이처럼 보였습니다. 마수의 정체는 후예의 호위였던 브로키였죠.
브로키는 순식간에 수호에게 접근하는데요. 강력한 힘으로 그대로 수호를 강타해버립니다. 뒤쪽의 벽에 처박혀버린 수호. 베르는 브로키에게서 이타림의 기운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호에게서 후예를 뺏어가는 브로키. 브로키는 후예의 피를 주기적으로 뺏어 먹었다고 합니다. 수호는 정신을 차리고 권능으로 후예를 빼오고 송곳니를 들면서 본격적으로 전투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그림자와 송곳니의 첫 연합전투가 시작되게 되는데 그 순간 긴급 퀘스트로 브로키를 처치하라는 창이 뜨게 됩니다. 한편 묶어놨던 하이에나 길드원들은 브로키에게 말을 걸지만 브로키는 그들을 먹어치우는 모습. 그 틈을 놓치지 않고 공격을 가하는 수호인데 아직 브로키와의 힘의 격차가 꽤 큰 모습입니다. 심지어 스피드마저도 수호를 압도하는 모습인데요. 송곳니로 브로키를 공격하는 중에 말을 거는 송곳니. 라칸을 존경했던 브로키에게 왜 변했냐고 묻는데 그 말을 듣고 이타림의 문양이 발동하는 브로키. 순식간에 폭주하면서 송곳니를 반으로 쪼개버립니다. 무기를 잃은 수호 역시 브로키에게 당하고 쓰러질 수 없었던 수호는 건틀릿을 만들어 대항하는데요. 송곳니는 부러진 자신의 검체에서 힘이 빠져나가는 것을 느끼고 마지막 순간 그의 눈앞에 보인 것은 후예. 송곳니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생각난 모양입니다. 그렇게 후예에게 자신의 모든 힘을 건네주는 송곳니. 한편 브로키에게 당한 수호는 벽 쪽에 쓰러지는데 쓰러진 수호에게로 일격을 가하는 브로키입니다. 그때 한 마리 짐승이 브로키의 팔을 무는데 그것은 바로 힘을 회복하고 성체가 된 후예였죠. 그리고 수호의 눈앞에 뜨는 동료 영입창. 그렇게 동료가 된 군주의 후예들입니다. 수호의 머릿속에 후예의 기억이 들어오는데요. 예전 브로키는 여전히 충성심 있는 부하였었죠. 하지만 그들 앞에 찾아온 이타림 사도들. 이타림의 사도는 브로키를 보며 쓸만하다는 말을 하고 그의 눈에 이상한 마석을 박아넣는데요. 그렇게 브로키를 폭주시킨 이타림의 사도들입니다. 후예는 사실 브로키를 막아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렇게 둘에게 퀘스트와 유대 스킬이 생겨나고 두 후예가 서있는 자리에 엄청난 폭발이 생기는데요. 공격을 하는 브로키의 팔을 가뿐하게 잡는 사람, 바로 후예와 유대 스킬을 발동한 수호였죠. 더욱 강해진 수호는 브로키의 힘을 상회하는 힘을 가졌고 순식간에 브로키를 공격하면서 전세를 역전시킵니다. 질 수 없다고 생각한 브로키도 힘을 더 폭주시키고 그렇게 둘은 힘을 끌어올린 상태로 마지막 싸움을 하는데 둘의 마지막 주먹이 맞닿고 힘이 폭발합니다. 하지만 브로키가 수호를 이기기엔 역부족이었고 수호가 그림자 군주의 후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전의를 상실한 브로키를 마무리하는 수호. 수호도 힘을 다해 후예와 다시 나누어지는데 쓰러진 브로키의 몸체를 핥아주는 후예입니다. 브로키는 마지막 순간 자신이 강해지려고 한 이유가 기억이 나고 그 이유는 송곳니 라칸을 향한 존경심이었죠. 그렇게 길고 긴 싸움을 마무리한 수호. 후예의 기억에서 본 이타림을 생각하는데 베르는 그들이 이타림의 사도라고 설명해줍니다. 그리고 베르는 자신이 브로키의 사체를 먹고 기억을 흡수하겠다고 하죠. 수호는 혼자 남은 후예에게 자신과 같이 가자고 하고 이렇게 유대감이 더 쌓인 둘입니다.
후예와 함께 그림자 던전으로 향하는 수호. 집이 아닌 이곳으로 온 이유는 후예에게 살 곳을 주기 위함이었죠. 그리고 알림창으로 후예의 이름을 정해달라는데 그냥 털색을 보고 그레이로 이름 짓는 수호입니다. 그렇게 그림자 던전에서 마수들을 잡아먹는 그레이인데 그 순간 수호에게 뜨는 퀘스트 창, 군주의 후예들을 전부 동료로 삼으라는 것이었죠. 수호는 시스템의 목적을 알아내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확인해본 자신의 상태창, 일 레벨과는 비교할 수 없게 강해졌지만 아직 갈 길이 멀었죠. 그리고 베르에게 브로키의 기억에 대해 묻는데 하이에나 길드는 브로키가 관리하던 길드였고 사신 길드와 모종의 관계가 있었다고 하죠. 아무튼 그림자 던전에서의 삶이 익숙해진 그레이. 던전 청소라는 퀘스트가 생겨났는데요. 수호는 뿔피리를 이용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뿔피리를 사용해 고블린들을 호출하는데 순식간에 나타난 고블린들, 수호에게 돌격합니다. 힘을 주먹에다 응축하고 공격을 준비하는 수호. 한 번에 고블린들을 전부 터트려버리네요. 그럼에도 끝이 없는 고블린 무리들입니다. 본격적으로 그림자 병사를 만드는 수호. 세 시간 만에 결국 퀘스트 조건을 완성시키는데요. 조건이 더 올라가는 게 이상하다면서 더 사냥을 해보자는데 그렇게 조건의 두 배를 맞춰놓고서야 만족하는 수호. 퀘스트 보상으로는 세 가지를 줍니다. 전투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전체 회복을 주네요. 그리고 가장 고민되는 보상인 랜덤 박스. 저주받은 박스를 연 수호는 건틀렛을 하나 얻게 되는데 악마 볼칸의 뿔로 만든 건틀렛이었죠. 아무튼 그레이가 힘들어 죽으려고 하기에 이만 쉬기로 하고 베르가 말한 사신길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때 울리는 수호의 전화기. 조교 도균이 자신을 도와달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수호는 서울역으로 향하게 됩니다. 수거꾼들이 단체로 잠수를 타버렸다는 도균. 덕분에 수거꾼 일을 하게 된 수호입니다. 이들에게 다가오는 공격대 사람들. 수거꾼들이 잠수를 탄 것을 도균에게 뭐라 합니다. 이 던전은 사실 사신길드가 소유한 것이라고 하는데 뭔가 좀 불길한 예감이 드는 수호였죠. 던전의 안쪽 마수들이 모여 무언가를 하고 있네요. 공격대는 던전 공략을 시작하고 수거꾼으로 붙은 두 명도 일을 준비하는데 그냥 고블린을 소환해서 빠르게 일을 처리하는 수호. 그런 수호를 영입하고 싶은 공격대 대장입니다. 그때 민간인의 시체를 발견했다는 한 대원. 직접 보니 무언가에 타버린 시체의 모습. 던전 안쪽 여러 군데에서 비슷한 시체들이 있다는데요. 위험해 보이지만 앞으로 나아가기로 하는 공격대. 대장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별가루라는 아이템을 믿는 모습입니다. 그런 대장에게 어둠 속에서 접근하는 한 기척. 순식간에 접근한 건 다름 아닌 마수였는데 빠르게 검으로 대장을 기절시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대원들에게 칼을 겨누는데요. 품속에서 별가루를 꺼내는 모습. 그리고는 마치 사람처럼 별가루를 사용하는데 그런 마수를 보고 돌격하는 대원들. 하지만 마수의 공격력은 그들이 감당할 수준이 아니었고 그렇게 모두를 처리하고 어디론가 사라지는 마수. 한편 따로 있던 수호에게 알림창이 뜨는데요. 생존자들을 구조하라는 퀘스트 창이었죠. 퀘스트를 보고는 사람들이 위험해질 것 같다는 예감이 든 수호. 고블린을 시켜 도균을 밖으로 내보냅니다.
그리고 베르와 함께 던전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빠르게 이들을 찾기 위해 그레이와 합체합니다. 한편 사라진 마수는 자신의 영역으로 돌아왔고 이 별가루라는 건 사실 이들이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때 다가오는 수호의 기척을 느끼는 마수들. 수호는 이들이 있는 방문을 걷어차면서 등장하는데 그들은 미스트번 여럿을 묶어서 태우고 있었고 모습은 마치 악마와 같은 형상이었죠. 그때 빠르게 수호를 공격하는 마수. 하지만 수호는 손쉽게 그의 공격을 피해내는데요. 수적 열세로 인해 뒤쪽으로 몰리게 된 수호. 뒤쪽에서 튀어나온 마수의 공격을 피하지 못했지만 순간적으로 그림자 병사들을 소환해 공격합니다. 그런 수호의 능력을 본 마수들, 자신들을 멸망시킨 진우의 후예임을 깨닫게 되네요. 수호는 일 대일 상황을 만들고 싶어 했고 그렇게 다시 소환하는 그림자 병사. 이전에 상대했던 브로키의 시체로 병사를 만드는 수호. 그렇게 마수들 앞에 나타난 브로키입니다. 이제는 브로키를 믿고 일 대일 상황으로 이끌어가려는 수호. 순식간에 앞에 나와있는 마수를 공격하고 그렇게 한 명을 끝내려는 데 개입하는 다른 마수. 아무래도 연계가 꽤 좋아 보이는 상대방입니다. 그때 이들의 앞을 가로막는 한 여자. 수호에게 성진우의 위치를 묻는데요. 베르와 아는 사이 같아 보이는 이 여자 악마. 마수들은 누군지 모르겠고 같이 처리하려고 합니다. 베르는 S급 헌터급의 실력을 가졌다고 하는데 너무나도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쓰러지는 여자. 알고 보니 도망치는 과정에서 힘을 잃어버렸다고 하네요. 하는 수 없이 자신의 힘을 사용하는 베르. 여자에게 스킬을 사용해 조종하는데요. 마치 광전사처럼 소리를 지르면서 돌진합니다. 이렇게 삼 대 삼으로 맞춰진 인원수. 수호도 전투에 난입하고 순식간에 한 마리의 마수를 처리하는데요. 건틀릿의 효과였던 악마를 처리하고 성장까지 챙깁니다. 그리고 여자 악마가 맡던 상대까지 처리하는 수호. 이제 남은 마수는 단 한 마리. 그 마수는 힘이 다한 여자 악마를 노리지만 수호가 단번에 알아차리고 팔을 꺾어버립니다. 그렇게 최후를 맞이하게 된 모든 마수들이죠. 브로키 역시 승리와 함께 포효하는 모습이네요. 승리를 한 수호의 모습을 보며 소군주임을 확신하는 여자 악마인데, 무한 리셋, 던전 리셋의 작가 다울, 그가 이어나가는 또 다른 이야기, 죽음을 거스르고 지배하는 헌터, 그가 선보이는 새로운 레벨업을 주목하라. 나 혼자만 레벨업, 라그나로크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카카오 페이지 웹툰 십구 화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웹툰 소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